1년 만에 다시 찾아온
다시 찾아온 또간집.
또간집.
빵집.
<laughs>
와우. 저희 길빵
와, 맛있겠다. 오.
try 해보실 분 계신가요?
먼저
먼저 드세요.
길빵은 오랜만에 보네.
참지 못하고.
엄청 부드러워, 약간.
두 번째 또간집. 두 번째 또간집.
아프지 맙시다. 오길 잘했다.
다행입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진짜 하나도, 진짜 신선하다. 하나도 안 비려요.
안 먹는다고. 누가 때린 줄 알았어요.
이거 빵 먹었으니까 이 정도지. 빵 안 먹었구나.
빵 먹었나?
어?
빵 먹었네. 빵 먹었네.
빵 먹었잖아. 거기 봉지 있잖아, 봉지.
아, 약간 위치를 모르시는 분이었지. 다시 와도 맛있네요. 근데 저 해파리랑 티셔츠 색이 똑같아요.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우리 너무 다 박자가 다 다른 거 같아. 귀엽잖아요.
도심 쪽으로 왔어요.
브로콜리 진짜 귀엽고 쓸모없어. 이게 뭐예요? 브로콜리?
끼워드릴게요. 안 끼워져. 됐다. 하나 드세요.
귀여워.
카메라 이거 봐야 돼요.
우리 엄청 보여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알았어, 빨리 해.
우와. 개새끼라고요?
아, 왕왕 뭐야.
됐나요? 됐나요?
왕왕.
아, 왕왕 진짜 어, 꽝이에요.
왕왕이 꽝인가 봐.
아.
어, 이건 뭐야? 어?
아니요, 그거 치기.
네?
어? 오, 하나 나왔다.
이러면 교환하면 돼요.
얼마로요?
100엔.
아.
하나 맞으면은 이삐끼면은 100엔이고 4개, 5개 다 맞아요 5만 원이에요.
네. 네. 5만 원이나 나와요?
왕?
왕.
왕?
과연?
오, 200엔.
동전 그냥 바꾼 셈이네.
100엔 생겼다.
와, 보여줘. 오케이. 미소하고.
미소, 그럼 이걸 사고 좀 더 사이드로 뭘 더 시키시죠. 여기는 여기다 추가할 수 있는 거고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짠.
아주 맛있다. 같이 드시래요.
진짜요?
육회보다는
이렇게 해서 찍어 먹는 거예요? 여기다 찍어 먹는 거예요?
생강
같이 먹어?
원래 먹어도 육향이 진짜 좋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레몬즙 뿌리면 더 맛있어요. 진짜요.
레몬즙 어딨어요?
여기 있는데 제가 하나 쌤 거든요.
독점하셨네요.
이거 레몬. 그거 기름인 것 같아요.
손 닦았어요?
네. 죄송한데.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디를 두신 거예요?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그 괜히 일이 많아지잖아.
아, 술 취한다.
하지만
네?
저기요.
먹고 갈 사람 없어.
난 나 혼자 잘 걸어갈 수 있어.
되게 꼬였는데?
눈이 풀렸는데? 눈이 풀렸어.
이걸 먹고
약간 이따가 출출할 때 편의점에서 가요.
아니, 우리 오코노미야끼 먹어요.
아, 좋아요.
아,
교자 먹고 싶잖아? 잠깐만 기다려.
그러면 이거를 먹고 일단 호텔 가서 조금 쉬고 2차전 가시죠.
오코노미야끼를 먹으러
지금 추가를 하면
나쁘지 않아요.
띵동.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맥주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에? 맥주를 오랜만에 먹는다고요?
술을 오랜만에 먹어요.
아, 진짜요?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저도 술 되게 오랜만에 먹어요. 전 아니에요.
던 했습니다.
진짜 인생 끝난 줄 알았어.
Good.
Good이에요? Good, good, good.
맥주 두 병.
맥주 두 병.
가이키 가이키.
오, 어떻게 알았지?
그 아저씨잖아. 교장 교장.
Good이에요? Good. Good. 아니, 우리 누가 보면은 무슨 소주 한 3병 정도 마신 줄 알겠어.
사와 한 잔 먹었어.
도망가는 1인과 잡으러 가는 1인. 런닝맨 시작되었다.
몇 차전이죠? 2차전?
2차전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쉬면 괜찮은데.
우를 가려봐.
어?
우를 가려줘.
이거 어떻게 가려? 여기서 어떻게 가려요?
이렇게 가리면 돼.
신호.
왜 뛰는 거야? 사람 줄 서 있는 거 봐. 미쳤다. 유경이 뛴다.
<laughs> 아, 여기구나.
졸라 뛰어.
뛰어.
유경이 앞에 사람한테 졌다.
에이. 우동집에 오픈런을 하러 왔어요.
끝났어?
뭐가 끝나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끝났나 봐. 오, 너무 많다. 우리 먹을 수 있어? 이거 한 3시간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3시간? 3시간이요?
다섯이 이렇게 쪼로롱 서서
좋아요.
아, 예.
아, 그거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이 구조야? 삼각형 구조야? 이거 아이돌 아니야? 좋아요. 아이돌이요? 삼각형 구조다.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한번 하고. 3, 2, 1. 한 번 더 할게요.
뭐 할까요?
3, 2, 1. 3, 2, 1.
우리 등지고
한번 뒤로 1.
아니, 등지고 이렇게 뒤로.
아, 밥 먹으러 가시죠.
무슨 소바요? 어, 먹고 싶다 그랬는데 아까. 와, 맛있겠다.
근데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거
어, 11시부터 열려.
이게 뭐라 그러죠? 우메오로시 소바? 그러면 이제 푸딩으로 또 갈기시죠.
갈기고 또 갈기고.
그러게요. 그릇이 신기해. 먹겠습니다. 님께 맡길게요.
맥주 먹을 거예요, 말 거예요?
한 병 그거 안 하신 거예요?
먹어보겠습니다.
저랑 술 반이요? 사실 술 좀 받아주세요. 유튜버들 술 좀 받아주세요.
덕분에.
죄송합니다.
약간 반 셀프 서비스네요. 아, 병이 꽤 크네. 낮술. 낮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시 let's get it. 맛있겠다. 한 번 마실래요?
수전인데요?
그거 두 개야.
와, 미쳤죠?
응. 짠.
드셔보시죠.
짠.
안주 안주.
다 먹어. 맥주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지? 응. 튀김 맛있다 이거.
뭐야? 준호 씨 한 잔 한 번 마실래요?
너무 맛있어.
8엔이니까 330엔만 주시고요. 아, 물 먹고 있는 줄 몰라. 이게 멋있다고? 똥물 아니야? 감성 파괴.
똥물 아니야?
똥물 아니야?
거북이야 거북이.
거북이야.
어, 들어갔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언니 여기까지 나와? 여기 한 명 더 올라와요.
이게 맞아?
언니 가운데 하고. 우리 숨었다 나올게.
끄덕끄덕 하는 거 맞아요?
아? 이게 맞냐고.
근데 끄덕끄덕 해야 돼요.
봐요, 확인해봐, 확인해봐.
힘들다.
너무 건강한 사람들 좋다.
아무도 감기 안 걸려서.
너무 건강한 사람들.
아니 안 걸릴까봐 따뜻한 물에 씻었어.
알았어, 알았어. 언니 그네 다 찍어줄게.
나?
어.
아.
뮤비처럼?
궁딩이 너무 깎이는데?
아니.
응? 응?
얌전하지 않습니다. <laughs> 다리 한 짝 들어봅니다. <laughs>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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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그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이거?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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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잠깐만, 우리 한번 보자. 이번엔 잘 찍혔겠지?
이랬는데 막. 걔 엉망진창.
어? 자연스러운 거 있어.
잠깐만, 죄송한데.
다 지워주세요.
아니, 아니. 아, 이거 너무 웃긴데?
아니, 잘 나오던데? 다들이 누구예요? 그 다들이?
응. 고생하셨습니다.
저기?
와, 김 펄펄 난다.
손 떨려. 이것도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될까요?
이게 아, 그런가?
어? 아니요, 이거 구워 먹는 거예요. 그냥
우리 서로 하나.
나마비루.
이거 가방 옆에다 놔드릴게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네. 10분 걸었는데 거의 다 온 거예요?
10분. 오, 네. 가지마!
공항까지 걷는 사람들.
광기, 이것이 진정한 광기.
광기, 광기.
헤헤! 장군! 왜 이러십니까, 장군?
정말 재밌는 사람들이. <laughs>
낙오자 둘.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어디가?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국기대장정. 이것은 여행이 아니다.
외국토 대장정.
이거 맞아요?
휴, 겨우 따라잡았다. 인사해주세요. 아! <laughs> 아!
이랬는데 차에서 손 들면 진짜 웃겠다.
미치겠습니다. 진짜 공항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왜 뛰어? 왜 뛰어?
공항인 거 안 보이지 않아요?
그럼 여권 들고 할까요? 여권 들까요?
여권 들고?
여권 들고 할까요?
좋아.
여권.
여권을 들고. 자, 우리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면요.
넷까지 가요?
<laughs> 네, 하나, 둘, 셋, 넷.
응, 응, 응.
마지막까지 비그덕됐습니다.
비그덕.
안녕.
저희의 여기까지.
오늘의 여행은 여기서 마지막 끝.
재밌었습니다.
또 다음은 춘천에서 봐요.
다음에 또 만나요. 내일 볼 거지만.
내일 봐요.